안녕하세요. 시계 유튜버 시튜버 이은경입니다. 지금까지 시튜버가 시계 채널에서 소개한 영상들을 자세히 살펴보니까 주로 남성분들을 위한 영상이 많더라고요. 어쩔 수 없이 시계라는 물건이 남성분들이 많이 좋아하시다 보니까 제가 여태까지 이제 남성 시계나 뭐 이런 거 위주로 추천도 드렸고 시계 리뷰도 그런 남성 시계 위주로 했었는데요. 댓글을 보니까 여성 시계를 소개시켜 달라고 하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오직 여성분들을 위한 시계를 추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그렇다고 뭐 남성분들이 보시지 말라는 얘기는 아니고요. 이번 가을 또는 다가오는 크리스마스 때 여자친구나 뭐 아내분들에게 되게 예쁜 시계를 선물해주고 싶다라는 생각을 갖고 계신 남성분들과 나만의 아름다운 시계를 갖고 싶다라는 여성분들이 모두 재밌게 보셨으면 하는 영상을 준비해 봤습니다. 바로 100만원 이하의 패션 시계 추천입니다. 그럼 이제 시작해 볼까요? 처음 소개할 시계는 엠포리오 아르마니의 조이아 미니 워치입니다. 가로 17mm, 세로 19mm의 팔각형의 스테인리스 스틸 케이스의 다이얼은 mother of pearl 소재이며 그 안에는 3개의 큐빅이 인덱스를 대신하는 매우 여성스러운 스타일입니다. 천연 가죽 스트랩을 매치했고 쿼츠 무브먼트를 장착한 이 시계의 가격은 32만원입니다. 두 번째 소개할 시계는 캘빈 클라인 Statement Bracelet Watch입니다. 시계인지 팔찌인지 경계가 모호한 이 시계는 크기 27.5 곱하기 36.9mm의 오벌형 케이스에 오벌형 링으로 연결된 bracelet이 특징입니다. 캘빈 클라인 특유의 미니멀한 다이얼이 특징인 이 시계의 가격은 33만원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시계는 마이클 코어스의 MK4488입니다. 마이클 코어스 시계 라인 중 가장 주력하는 시계 중 하나로 시계의 크기는 19 곱하기 24mm의 작은 원형 사이즈로 스테인리스 스틸의 로즈 골드 코팅을 했습니다. 이 시계의 가격은 37만원입니다. 토리버치에서는 레바 워치를 추천합니다. 이 시계는 오직 한국에서만 만날 수 있는 미니 사이즈 시계입니다. 토리버치의 signature인 double T 로고가 있는 다이얼로 iconic함을 강조한 것이 특징이며 오렌지, luggage brown, baby pink 세 가지 컬러로 기호에 맞게 스트랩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 시계의 가격은 37만원입니다. 영국 패션 브랜드 폴 스미스에서는 처치 스트릿 미니 시계를 추천합니다. Small seconds와 hands에 사용한 blue와 옐로우, 오렌지 컬러 등 폴 스미스 특유의 컬러 터치가 돋보이는 이 시계의 가격은 43만원입니다.
대한민국 여성들이 특히 좋아하는 패션시계 브랜드 중 하나인 로즈몽에서는 직사각형 케이스의 노스텔지어를 추천합니다. 가격은 48만 8천원이며 18 곱하기 22mm의 사이즈의 케이스 안의 다이얼에는 로즈몽을 상징하는 장미 장식이 있습니다. rose gold 컬러와 스틸 컬러 중 선택할 수 있습니다. 해밀턴에서는 100만원 이하의 여성시계로 빈티지한 느낌이 물씬 나는 볼튼을 추천합니다. 1940년대 첫 출시 이후 볼튼 컬렉션이 상징이 되고 있는 고유한 케이스 형태를 21세기에 걸맞는 스타일로 재해석한 것으로 아메리칸 클래식 스타일을 대표한다는 것이 해밀턴의 설명입니다. 크기는 27.3 곱하기 31.1mm이며 quartz movement를 장착했고 가격은 79만원입니다. 패션하우스 펜디의 시계로는 런어웨이 컬렉션을 여성을 위해 추천합니다. 직경 28mm의 스테인리스 스틸 케이스의 다이얼 위에는 F 로고를 장식했으며 시분침을 약간 위로 올린 off-centered 스타일입니다. 스틸 케이스부터 콤비, 골드 컬러 등 다양한 스타일로 선보이는데요. 스틸 케이스에 leather strap을 매치한 버전의 가격은 89만원입니다. 이탈리아 패션하우스 페라가모에서는 간치니 컬렉션을 제안합니다. 간치니 슬림 컬렉션은 슬림한 케이스와 각도에 따라 색이 오묘하게 변하는 mother of pearl 다이얼이 특징입니다. formal한 office look부터 캐주얼 look까지 다양하게 어울리는 간치니 컬렉션의 가격은 94만원입니다. 티쏘 여성 시계로는 가격이 딱 100만원이며 오토매틱 movement를 장착한 르로클 오토매틱 레이디 29mm를 추천드립니다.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직경은 29mm이며 rose gold 도금을 한 두 개의 컬러를 교차한 combi bracelet 모델이며 또 mother of pearl 다이얼 위에 인덱스를 웨셀톤 다이아몬드를 세팅한 것이 특징입니다. 지금까지 총 10개의 여성 시계를 추천해 드렸는데요. 패션 브랜드의 watch도 있지만 티쏘처럼 오토매틱 movement를 장착한 여성 시계들도 있었습니다. 2019년 여성 watch의 트렌드에 대해서 잠깐만 설명드리자면 직경 30mm 이하의 매우 작은 여성스러운 사이즈가 좀 대부분이었고 또 약간 rose gold 코팅을 해서 좀 더 클래식하고 고급스러워 보이는 스타일이 더 많았습니다. 지금까지 소개시켜드린 시계들은 100만원 이하의 매우 합리적인 가격대의 시계이기 때문에 여성분이든 남성분이든 좀 부담 없이도 사실 수 있는 그런 가격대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나를 위한 선물이든 아니면 사랑하는 사람을 위한 선물이든 꼭 되게 부담 없이 긍정적으로 고민하실 수 있는 시계라고 생각하고요. 근데 그냥 시튜버가 추천해 준 게 전부가 아니고 매장에 가면 훨씬 더 많은 시계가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번 영상을 계기로 더 많은 시계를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항상 노력하는 시튜버였고요. 시튜버는 다음 편에서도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